안녕하세요. 다니엘 김 선교사입니다. 아, 이번에 완주자라는 책을 펼치며 아, 여러분께 아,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어서 아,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사실 이 완주자라는 책이 제가 지쳤을 때 쓴 책이에요. 제가 지쳤을 때 연구한 다윗의 인생이거든요. 어, 철인이라는 책이 나오고 어, 참 많이 사람들이 기대를 했었던 것 같아요. 실수도 없어야 되고 강하기만 해야 되고. 그런데 사실 철인에서도 제가 정말 주장하고자 했던 것은 어, 실수 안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에 홀린 사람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하나님만 바라보니까 힘들지만 감당할 만하더라. 그게 철인이거든요. 주님의 영광을 목격하고 나니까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그래서 감당할 만한 거거든요. 그런데 현실은 사실 힘들어요. 왜냐면 이게 하루 이틀 가는 인생이 아니라 한평생 감당해야 될 사명이고 끝까지 달려가야 될 경주인지라. 그러한 것을 고민하는 가운데 이제 제가 생각했던 부분들이에요. 책에서 이야기했듯이 음, 오늘이 사라지고 내일이 왔을 때 아, 육신이 쇠하고 세월의 그 급류 속에서 내가 흘러갈 때 그날도 변함없이 어떻게 달려갈 것인가 라는 질문이거든요. 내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씨름하지 않으면 안 됐던 아, 상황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이 책에 나온 내용들이 저 개인한테는 굉장히 그 마음에, 제 심장에 아주 그 가까운 곳에 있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동기가 하나님인 사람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중심의 소유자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 그 동기 자체가 되기보다도 도구나 음, 방법론이 되는 것이 참 우리가 한평생 싸워 나가야 할 내 자신과의 싸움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부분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동기를 분별해 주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윗의 기도에 여호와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소서라고 이제 하나님께 요청을 하잖아요. 내 마음을 알아달라고 하는 것은 내 동기를 살펴달라는 뜻이거든요. 자신도 지금 내가 왜 기도하고 왜 눈물 흘리고 왜 사역하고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시지 않으면 나라는 존재는 나 자신도조차 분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주시는 고난과 고통과 기다림의 계기들이 동기 확인을 위한 시간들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나 자신이 할 수 있는 동기 확인은 음, 음, 기도가 첫 번째가 아닌가 생각이 돼요. 예, 기도는 무엇을 주십시오라기보다는 내 동기 확인을 할 수 있는 최고의 아, 그 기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내 자신을 살펴보면 좋은 게, 에, 만약에 그렇게 상황이 이루어지지 않든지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위협당하든지 그런 경우에 나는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선이라면 어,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위협을 당해도 근본이 흔들리진 않거든요. 그런데 어, 어떠한 일이 진행되지 않았을 때 지나치게 에, 반응하시는 것을 보면은 아, 내 동기가 하나님이 아니었구나 생각이 돼요. 사역을 하면서 사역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충돌하고 다투는 것을 보면 하나님이 동기된 게 아니고 내 사역이 동기된 거였거든요. 아, 그러한 잣대로 제 자신을 지금도 이렇게 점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참된 친구는 동로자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동로자라는 거는 우리말에는 없는 단어인데, 아, 우리말로는 많은 분들이 동역자라고 표현을 하죠. 제가 처음에 사역하기 시작한 곳이 중국이에요. 중국에서는 동역자라는 단어보다도 동로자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동역자는 사역을 위해서 만난 사람들인데 동로자는 같은 길을 가면서 만난 사람들이거든요. 주님 안에서 거듭나고 같은 길을 가다가 보니까 어느 날 잠시 돌아보니 나하고 비슷한 속도로 같은 방향을 향해서 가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들하고 항상 함께 있어서 친구가 아니라 한참 혼자서 열심히 달려가다가 가끔 돌아보면 여전히 그 길을 같은 방향으로 같은 속도로 달려가시고 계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일 년에 한 번 뵙든 뭐 오 년에 한 번 뵙든 반가울 뿐이고 그분들 만나는 것 자체만으로도 위로가 됐더라고요. 동로자, 같은 길을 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사역이 끝나도 함께할 사람들이거든요. 동역자는 사역 때문에 다툴 수 있고요. 사역 때문에 헤어질 수 있고 사역이 끝나면 서로가 사실 필요가 없거든요. 그런데 동로자는 사역이 없어도 함께 갈 사람들이고 그 길을 같은 방향을 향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가끔 손을 흔들어줘요. 잘 있냐? 그러면 잘 있다. 그게 동로자인 것 같아요. 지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뭐 미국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호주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특별히 어떠한 거리적으로 지리적으로 가까이 있다기 하기보다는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친구인 것 같아요. 성경에 보면은 우리가 여호와의 뜻을 알자라고 이야기하기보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사실 여호와의 뜻은 하나님 속성 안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면은 하나님의 뜻이 조금 느껴지지 않나 생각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을 조금 더 우리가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생각하고 음, 체험하고 어, 우리가 내 것으로 간직하게 되면은 아, 하나님께서 이런 생각 가지고 계시진 않을까 하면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가 아빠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나중에 어른이 돼서 그 아버지가 이 세상에 계시지 않는 날이 와도 아버지 같으면 이렇게 하셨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아버지가 살아계셨더라면 이렇게 하셨을 거야 라고 뜻을 헤아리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를 알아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뭐 끝까지 달려내십시오. <laughs> 끝까지 달려내는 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의 표현은 인내로서 당한 경주를 라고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인내라는 거는 끝까지 중심 흔들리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켜내는 거거든요. 제가 존경하는 한 일본 사역자 분께서 저에게 하셨던 말씀이 생각이 나는데, 어, 지름길이 없대요. 그냥 인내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음. 인내.